언덕이야?
아, 당했어, 씨발.
잠깐만.
아, 개새끼들. 저거 뭐야? 미친놈들 아니야?
저쪽에 있네.
뒤로 돌파한다, 뒤로. 거긴 뒤가 맞지 않으니까.
야, 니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 다 있어.
남자라면.
아, 존나.
아, 씨.
아, 씨.
있겠네.
오, 망했다.
일어나라, 오토바이야.
야, 일어나. 오토바이 일어나.
뭐야? 나 어디 앉아있는 거야? 나 어디 앉아있어?
뭐라고? 위에.
나 공중부양하고 있는데?
그래?
어.
날아라, 그러면.
<laughs> 나 사이드카에 앉아있는데?
저기 집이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아, 거기 말만
나 손 꼬였어. 나 손 부러졌어. <laughs> 손 부러졌어.
영상으로 남겨놔. 우린 해변으로 갈까?
손은
아, 이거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우리 팀이?
아닌데? 권총 쏘고 있는 거야, 우리 팀이. 누구랑 쏘고 있는 거야, 지금? 야, 네 옆에, 앞에, 앞에! <laughs>
어이, 깜짝아, 씨. 개 깜짝 놀랐네.
몸에서 못 봤어. 나는 참 못 구해. 나한테 물어보지 마라.
야, 이거 화장실 있다, 여기. 야, 화장실 있어. 화장실 안에 누가 화염병 넣어놨어.
아예 안 궁금해요. <laughs>
<laughs>
나. 아, 씨.
너 다운이야?
어, 다운이야. 가.
아.
아니면 쟤 잡으러 가던가. 한 마리 같아, 쟤.
킬!
샷! 빨리, 빨리, 빨리!
하...
아, 날 살려줘야지, 왜 차 타고 가.
너 살릴 수 있어, 내가?
<laughs> 아저씨, 아저씨 살려주면 안 될까요?
못 살릴 것 같은데, 이거?
아, 살릴 수 있어, 임마.
살리고 차 타야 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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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차피 넌 살 수 있잖아. 나 죽든 말든, 이제.
아니야, 너나 나나 피가. 차 타러 가자, 그냥 바로.
어.
뛰어! 이거 다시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그냥 앞에 있는 거 다 지금 방향이 저쪽 보고 있잖아.
아니, 바퀴 빠진 거, 바퀴 부러졌어.
아, 차.
다시 타야 돼, 다시야, 다시야. 다시 타야 돼. 이거 바퀴 살아있다. 가자. 기름이 없네!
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이것도 기름이 없네! <laughs>
<laughs>
의료키트!
아, 야. 너 아까 탔을 때 왜 몰랐어?
그니까, 일단 아니다. 지퍼 저거밖에 확인 안 했잖아.
아, 좋다.
어차피 다 죽을 목숨이었네. 옥상 열려있다. 옥상 있다.
아, 당했어! 우와, 옥상, 사람 있다! 고라니 뛴다, 고라니! 예, 여기, 여기, 예, 지원, 지원.
알았어, 알았어.
소음기다, 소음기, AR 소음기다. 넌 내 거야! 여기. <laughs> AR 소음기?
또 한 놈 어디지?
나 간다잉.
존나 웃기네. 넌 내 거야, 씨.
AR 소음기, 넌 내 거야.
가자.
뜨고 있냐? 아, 로딩 개느린데.
가자. Go go go.
보고.
아, 왜 안 내려줘, 씨.
이씨.
아, 아저씨 또 겁나서 또.
아니야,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나 어디까지 가? 나 어디까지 가?
뭐,
나 왜 안 내려줘? 나 비행기 납치당했어. 나 안 내려줘. F가 안 눌러져. <laughs> 하이제킹 당했어, 하이제킹. 비행기가 안 내려져. <laughs> 아, 이제 내려졌어. 왜 앉아있냐, 비행기. 내렸는데 왜 공중부양 앉아있냐.
하이제킹이래, 씨발.
<laughs> 나 모르겠다, 비행기.
아, 짱나, 진짜 저 새끼.
아, 진짜!
아유. 야, 시끄러, 임마. 말하지 마.
내가 노보가장하는 사람인데.
난 사거리 갈 것 같다. 익사. <laughs> 익사 뭐야, 익사.
<laughs> 여기서 왜 입사했지?
A few moments later.
보기로 했어.
보트 소리.
온다. 지났어. 반대쪽.
보트차.
<laughs> 야, 쫓아가.
오토바이로 보트 잡으러 간다.
죽이러 간다.
<laughs> 아저씨 완전 살인욕구 쩌네요.
이야! 가자! 잼토보이! <laughs> 어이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자, 가자.
야, 보트 위치는 확인해야지. 보트 어디 있는데.
몰라.
저기 있다. 저기로 간다.
클레멘타인 찍고 있는데?
오른쪽, 더 오른쪽. 저기로 간다. 다리 쪽으로 간다.
저희는 어쩔 셈이지, 이거?
아, 야, 못 쫓겠는데?
보트 없나? 오토바이 스피드를 한번 믿어보자. 이 보트는 뭐야?
얘네 아냐?
온다! 이거 아니야? 아닌가?
아이고, 잠깐. 아, 너무 급했어. 아, 너무 급했어.
야, 심지어 이 보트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야, 너 그쪽 보지 마. 반대쪽 봐, 그냥. 넌 그쪽이나 막아.
아, 이쪽 안 오겠지. 이쪽 소리 나니까 이쪽 보고 해.
아이, 근데 니만 살잖아, 어차피.
맞아.
그러다 니 쫄아가지고
아.
<laughs>
쏘면은,
어?
어?
님들.
응?
<laughs>
응?
추락으로 인해 기절.
왜 추락했어?
기다려봐.
아니, 나 지금
스톱, 스톱.
D 누르다가 F 같이 눌러진 것 같아. 야야야, 친다, 친다, 친다.
왜 영혼의 탈출을 하셨어?
너 뭘 모르는구만? 너 리고를 얼마나 많이 죽인지 아냐, 너?
그 삼토바이 아니야?
<laughs> 나를?
나 요즘 한 번 안 죽었는데?
야, 글로 가지 마. 글로 가면 총 맞는다니까.
무슨.
나 믿어.
아이, 사페, 우리는.
할콘 큰일 났다.
난 리굴만은 무한신뢰야.
야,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이게 뭐한 짓이야?
난 리굴만은 무한신뢰야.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뭐한 짓이야?
놀래라. 야, 잼토바이 타러 가자.
왜?
어디 있었지?
아, 몰라.
버렸어, 얘네 타고 갔잖아, 지금.
아, 그래?
<laughs>
저 위에 오토바이 하나 더 있어. 위에 오토바이 하나 더 있어. 가자.
어, 쟤네 오면.
나 소음기 있으니까 갔다 올게.
아니, 그냥 같이 조지지. 기다려다가.
뒤졌다.
와.
아이고. 왜?
아이씨!
총 맞았어?
아이씨!
총 맞았어?
우리 죽어요, 이거 이러면!
풀어야? <laughs> 몰라. 저거 못 구해.
아이씨. 나 구급상자 없어.
아, 효수 왜 이렇게 커?
그 뛰어가면 어떻게 피 채워야지.
체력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내가 이거 하나 먹고 하나 떨굴게. 살 수 있나?
빨리빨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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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필드하고 집하고 붙었어, 1월.
떨갔어.
오케이.
야, 아직 살 수 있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둘 다 피 채우면 살 수 있지, 당연히.
아, 족같이 머네, 또.
가자. 그럼 가자, 미리. 사핀 우리 먼저 갈래? 자리 잡아놓을까? 얘네를 위해서.
집이 카구팔이냐? 아, 둘 다 카구팔이구나.
빨리 안전지대 식빵으로 가야 돼.
여기?
제일 빠른 길로 가야 돼.
야, 저기, 1호차가 세워져 있는 것 같긴 한데?
마음의 고향?
거긴가?
사핀! 사핀!
아, 거기다.
<laughs> 아, 죽겠어!
이거,
나 뛰어갈 거야, 씨. 일단
거기.
오토바이 타자.
안으로 들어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바이크 끌고 올게. 거기 있어봐.
오케이.
어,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저거 봐. 뛰어가는 사람 더 빨라, 씨.
아우, 배 아파, 씨.
아, 오토바이 미쳤나, 진짜, 이거. 아.
나 뻗는다, 뻗는다, 뻗는다,
그러게.
어디로 갈까?
뻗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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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는다,
아.
그냥 밀밭 뚫어?
뻗는다, 뻗는다!
이렇게 외곽 돌자, 왼쪽 외곽.
뛰어와.
이쪽으로? 여기에, 아, 그래, 알았어.
들어와.
사람 있는데, 저기.
나 피 엄청 많이 나는데?
그런가? 아, 모르겠다.
기올 수 있나? 나 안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역시 오토바이 엔딩은 좋지 않아.
어?
죽는다!
이거는.
아니다, 아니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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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빨리, 빨리, 빨리!
됐다. 어우.
<laughs> 구급상자 없지, 이제.
우리 드라마를 찍고, 앞에 차 움직인다.
앞에!
구급상자 없지?
빨래 언덕인데, 이거?
일단 타, 일단 타. 걔 타, 그냥 없어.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 타, 일단.
나 드링크 하나만
내렸다.
쟤네 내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으면 안 돼, 드링크?
오.
천천히 갈게, 천천히. 안전운전 할게.
총 맞아. 이거 우리 한 번이라도 구르면 다 죽는다.
아, 괜찮아. 안 죽어.
나 점프하면 이거로 그냥 쏠 거야.
아이고, 야, 나무, 씨.
이거 안 들렸지?
야, 얘네 잡을까?
잡자, 잡자.
가, 빨리, 아이씨!
얘네 쌈부터 다른 데랑. 어? 뭐야?
이거 안쪽 아니야!
야, 오른쪽! 더 오른쪽!
아, 저기 있다. 어, 봤어, 봤어. 위치 봤어.
아, 씨. 세 발 맞췄는데, 오른쪽이야.
야, 니네도 안쪽 아니야.
야, 이러는데 죽었어.
오, 오.
잡았어.
카구팔 있어, 조심해. 아니, 야, 왼쪽.
여기 벽에 붙어. 아, 바위로 붙어. 아, 바위로 붙어.
아이고. 다, 붙고 있었는데, 아이씨.
사피엔 안쪽 들어가자.
야래 야래.
<laughs>
나약한 인갱들.
야, 사피엘, 일로 와! <laughs> 여기 있어, 우리가.
안쪽 아니야, 니네. 그 우리 피를 봐, 못 살려, 우리 피 봐. <clears throat> 이게 산 거냐, 이게?
아이, 무슨, 씨, AK 세 방 쐈는데 안 죽어, 씨, 서든이 아니라 그런 거야, 이씨.
어! 어, 놀래라. 씨.
<laughs> 사피엔!
기적의.
사피엔! 아이고!
반동 제어하는 게.
그래?
저격 소리는 왜 그래? 얘 저격 풀템 있네, 얘.
맞다, 초크 필요해? 아니다.
아니, 나 그게 없어.
나도 더블 배럴 찾으면 써야지.
<laughs> 내 고개 옆으로 흔드니까 다시 죽어갔어. <laughs> 필요 없다고 흔드니까. <laughs>
아, 씨, 야, 뭐야.
너, 재채기 하면서 앞에 안 봤냐? <laughs> 차가 날아다니는데.
아, 모니터에 침 튀니까 옆에 보고 있지.
운전할 때 창문에 침 튄다고 앞에 안 볼 놈이네, 이거. 와, 나 갑바 겁나 세가지고 안 죽는 거 봐.
형들이 털어.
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안 되겠다. 갑바 숨겨야겠다.
아, 저 괜히 내렸어. 아이씨.
3kill 했다.
아, 잘했.
여포했다. 끝일걸?
저쪽.
아마?
끝이야?
아니야, 집에 있어.
집은 있지. 아, 옆에 애들.
아, 나 어떡하지?
저 차 터트리고 도망가.
아, 이게 아니라 조끼 안 터졌는데? 너무 아까운데? 얘네 죽기 싫은데?
오야, 야, 야.
버려.
아이, 지랄하지
<laughs> 버리고 뒤로 뛰어.
버려. <laughs> 진짜 버리고 앞으로 가면 죽어.
8배율.
<laughs> 아,
좋았어. 4배율은 내가 낀다.
저기 있다. 저기 니 보고 있다. 저쪽에 니 보고 있다.
어?
니 왼쪽에도 있잖아.
아니야. 아이씨.
아, 다 있어, 지금.
런닝맨.
그래놓고 이렇게 살면은 또 아까워서 저거 먹으러 간다.
야, 빨리 가서 죽던가, <laughs> 빨리 먹고 오던가.
여기 들어간다.
어, 이거 써. 야, 아래 있는 것 같은데? 도끼 아니야? 아, 아니구나. 가방이구나. 왜? 자살하게?
<laughs> 대충 감 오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들어, 들어.
슬슬 까? 아니다.
문 열고 들어오면 그때 까, 이제. 계속 들고 있어. 막 또 괜히 그거 버리지 말고, 던지지 말고.
됐다. 저기 긴다. 보이냐? 기는 거?
아, 우리 시장에서는 안 보여.
우리 시야에서 안 보여.
엎드려 있어. <laughs> 그냥 엎드려 있어. 들어오면은. 덴노 에이카 반자이하고 죽어버려, 그냥.
올 것 같다.
이게 올 것 같아.
열었다.
야, 안 돼! 바보야, 던져! 야, 죽겠는데, 쟤?
기절. <laughs>
아, 아깝다.
할 만큼 했다, 이거는.
아, 똥 뿌렸어.
어, 똥 뿌렸어. 진짜 정확하게 뿌렸어, 수류탄. 물에 턱 튕겨가지고.
똥 뿌렸어.